오늘 말씀 가지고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제가 이제 한 절만 먼저 봉독했는데 이 삼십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상반절을 제가 다시 한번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므로 이 부정적인 설명인데 지금 하나님은 무엇이 아니라는 겁니까? 무질서한 분이 아니다 라는 것이죠. 이것을 긍정의 언어로, 긍정의 설명으로 바꾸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신데 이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장 먼저 보여주고 있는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또 만드실 때에 굉장히 질서 있게 또 모든 것을 만드시고 하나하나 이렇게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질서가 바로 창조 이후로부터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대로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우리가 지금 느끼고 경험하고 있는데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 질서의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창조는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닙니다. 첫째 날에는 무엇이 됐고 둘째 날 또 이렇게 순서대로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하시죠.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신 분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이렇게 피곤하게 첫째 날에는 뭘 만드시고 또 둘째 날에는 뭘 만드시고 이렇게 왜 나누어서 창조를 하셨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시기도 합니다. 그냥 하루 만에, 하루가 무엇입니까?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 됐는데 굳이 순서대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도 질서 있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질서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어떤 질서에 따라서 세상을 이 만드신 이후에 무엇이 찾아왔습니까? 이 세상에는 평화가 왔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창조하시고 안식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육 일 동안 창조하신 이후 칠 일째 안식하셨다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그 창조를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평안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결과적으로 평화와 안식을 가져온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오라는 이 표현과 더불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우리 십사 장 삼십삼 절 다시 한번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원래 정상적으로 설명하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자연스럽고 또 이해하기 편할 텐데 무질서와 화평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는 곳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평안, 화평, 안식 이런 것들이 세워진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질서 있는 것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질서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 안정감을 느끼죠. 그래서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 이 책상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면 어떤 것을 느낄까요? 안정감을 느낍니다. 물론 특별한, 가끔 특별한 학생들도 있습니다. 아니, 나는 책상이 정리가 안 돼 있고 그냥 어지러 있어야 공부에 집중이 잘 됩니다. 그런 학생들도 있는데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학생도 질서 있게 정리된 책상에서 처음부터 공부했다면 질서 있는 그 공간에서 안정감을 느끼면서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우리 수고를 많이 하시는 가정주부들도 냉장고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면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으시죠? 혹시 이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정리가 안 돼 있어야 기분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 이 생각을 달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냉장고 정리가 잘 돼 있으면 기분이 좋고 또 안정감을 느끼는 것. 물론 이 현실과 이상은 거리가 좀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저희 집 냉장고를 열어봐라, 이 사진을 공개해봐라 하면 공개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괴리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심지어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자리, 여기에 변함없이 질서 있게 서 있는 것을 보면서 안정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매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다음 주는 어디, 다음 주는 저쪽, 또 그 다음 주는 저쪽, 아니 그 다음 주는 어디서 예배 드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우리가 매주일 옮겨 다닌다면 안정감을 늘 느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질서 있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반대로 무질서한 것을 보면 혼란스럽죠. 정신없습니다.
그래서 불안해지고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무엇이 세워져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질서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질서 있는 모습을 통해서 무엇이 찾아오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입니다. 안정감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왜 이 바울은 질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 안에 무질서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우리가 쭉 읽어보다 보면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은사, 능력, 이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지요. 아무리 많은 능력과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질서하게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사와 능력이 무질서하게 사용되지 않도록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서 모든 것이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사용되어야 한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장 우리 사십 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는 것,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나 혼자 이 많은 능력을 가졌다 해서, 나 혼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특별하다 해서 그것을 막 혼자 드러내다 보면 이 질서가 깨지는 것이죠. 품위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아무리 좋은 은사, 능력을 가진 교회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 안에서 행하여지지 않으면 차라리 아무 은사나 능력이 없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냥 평범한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것, 또 무질서하게 행하여지는 이 은사에 대해서 품위 있고 질서 있게 그것을 사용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이 주신 선물, 이 은사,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활용할 수 있는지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이 질서 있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순서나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순서대로 진행될 때 질서가 있는 것이죠. 규칙대로 움직여질 때 질서가 세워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전하는 것을 한번 예로 들면 사람마다 참 다양한 이 자동차를 몰고 이 도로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자동차를 가지고 운전하는데 질서 있게 움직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법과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그 법과 규칙을 따라서 서로 움직이기 때문에 질서 있게 움직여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많은 은사, 능력, 재능을 주셨는데 그 각자 다양한 은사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그것이 질서 있게 사용되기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지금 질문하고 있지요. 사실 이건 질문이 아닌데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로부터 났느냐? 너희에게만 그것이 임했느냐? 누구든지 자기가 선지자라고 생각하고 신령한 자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고린도 전서의 말씀, 이 편지가 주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너희가 먼저 생각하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아멘. 좀 이상하죠? 우리가 보기에는 좀 말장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알지 못하면 알지 못한다. 이 무슨 말입니까? 이 속에 이제 숨겨져 있는 뜻이 있습니다. 이 풀어서 말씀드리면 아무리 뛰어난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질서를 알지 못하면 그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 자라는 것입니다. 대단한 은사가 있습니다. 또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준을 모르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 교회를 잠시 소개해드리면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알고 싶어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알기를 원하고 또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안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사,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방언의 은사를 가져야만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는 뭐 예언이나 통역의 은사를 가져야지만 하나님의 정확한 뜻을 알 수 있다고 주장하고 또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지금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고 있는 이 글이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선물로 주신 그 은사들을 질서 있게 사용하라는 권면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은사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주신 신령한 은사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들, 또 재능들, 이것이 다 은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나에게만 주셨으니까, 나만 할 수 있는 것이니까 내 뜻대로 사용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바르고 질서 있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이 그렇게 사용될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사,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면 간절히 사모하되 적당히 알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되 적당히 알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바울이 지금 말하기를 예언을 사모해라, 그리고 방언 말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교회 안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여지던 은사들을 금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은사와 재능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재능이 막혀지는 것을 사도 바울이 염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인데 그것이 질서를 지킨다는 명목하에 그 은사들을 받지 않고 그 은사들이 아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계시죠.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가 필요하지 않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은사보다 은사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은사를 별로 사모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면 됐지, 뭐 은사가 뭔 필요 있냐, 더 이상 필요 없다. 저도 오늘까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은사가 뭔 필요가 있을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뼈대니까, 가장 중요한 핵심이니까 이것만 붙잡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은사를 사모하라는 겁니다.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더욱 큰 은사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나오는 바로 사랑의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은사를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사를 주옵소서. 뭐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단순히 그냥 병 고치는 은사, 뭐 방언의 은사 이런 것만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재능이나 달란트나 사랑의 은사 다 포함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은사들을 사모하는 것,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세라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실 은사 우리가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이 굳어지면, 이 은사가 없어지면 우리 좀 이 딱딱해질 수 있는 이 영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은사를 간절히 사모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사모한 대로 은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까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것, 은사를 사모하되 알맞고 적절하게 사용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은사를 받되 우리가 그 은사를 적당히 알맞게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사십 절에 질서 있게 하라, 이렇게 이제 이 뒤에 있는 것을 우리가 계속 살펴봤는데 앞에 있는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품위 있게 하라. 품위 있게. 우리 품위 있으라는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 품위 있게라는 이 말을 듣고 고상하게, 경건하게 그런 단어로 이제 받아들이셔가지고 뭐 방언의 은사를 사용한다라고 할지라도 거룩한 음성으로, 이제 품위 있게, 방언도 굉장히 이제 고상하게 해야 된다, 뭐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품이 있으라는 말의 의미는 적절하게, 알맞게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보면요, 모든 일을 적절하게 하고 질서 있게 해야 합니다. 품이 있으라는 말은 적절하라는 것입니다. 알맞게 하라는 거예요. 영어 성경도 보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제가 영어는 잘 읽어드리진 않겠지만 이 뒤에 이제 단어에 피팅이라는 단어, 이 단어가 나옵니다. 맨 끝에 있지요. 이쪽에 있습니다. 피팅이라는 단어. 이게 이제 바로 알맞게. 우리가 옷을 어떻게 합니까? 피팅 룸에 들어가서 이 피팅해보죠. 우리 개역 개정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품위라는 말, 품이라는 한자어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한복을 맞추거나 옷을 맞출 때, 아, 품이 굉장히 좋으시네. 몇 품으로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이제 표현들이 있죠. 그런 이제 품이라고 하는 것, 알맞게 적당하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간절히 사모하되 그것을 사용할 때 적절하게, 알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적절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막 나를 뽐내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적당히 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십사 장 이십팔 절과 삼십 절 보면 이십팔 절은 이 방언의 은사를 이 가진 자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방언을 유창하게 합니다. 거룩하게 합니다. 뭐 신령한 언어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제하라는 거예요. 잠잠하라는 겁니다. 자기와 하나님이 이 둘만 있을 때 골방에 들어가서 대화하라는 것이죠. 삼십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이 삼십 절은 예언의 은사를 가진 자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잠잠하게 이 들으라는 것이죠. 자기가 막 예언을 하다가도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들으라는 겁니다. 절제하라는 권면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사에 대해서 우리가 질서 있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적당히 해야 되는 것이죠. 적절한 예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랑의 은사를 가진 분이 계십니다. 가상의 인물입니다. 혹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랑의 은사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이 자기에게 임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어쩜 저렇게 사랑스럽게 보일까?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저분을 사랑할 수 있을까? 늘 고민하는 분이 계신데 이 사랑을 계속 계속 표현하면 어떨까요? 절제하지 못하고 이것을 계속 드러내면 어떻게 될까요? 뭐 어떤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서 서로 이렇게 사랑하고 끈끈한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조금 부담스럽다. 아, 좀 적당히 알맞게 해주면 좋겠는데 너무너무 이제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누구에게 잘 드러나냐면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서도 동일하게 드러납니다. 부모가 자녀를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많이 해주고 또 사랑해서 말도 해주고 행동도 해줍니다. 그러나 자녀에게는 그것이 짐이 되기도 하지요. 아니, 사랑해서 한 것인데 사랑의 은사, 부모가 돼보니까 사랑의 은사가 막 생기더라고요. 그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막 사랑해 보니까 어떨 때는 얘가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적당히 알맞게 사랑해줘야 되는데 너무 사랑해 준 것이죠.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적절하게 알맞게 은사가 사용되는 것. 이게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가 질서 있게 은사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평을 주십니다. 화평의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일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감당할 때 우리에게 안정감이 주어지게 되고요, 평안함이 주어지게 되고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그런 상태가 우리가 유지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막 이렇게 좁아가지고 나는 절대로 이 능력 너희에게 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자 하는 분이신데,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하나님이 주실 은사를 사모하며 그 은사를 받아서 적절하고 알맞게 사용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질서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화목하고 평화롭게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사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주실 화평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